어제, 어제 이십 대 중반에 어, 입시에서 여러 번 실패한 어, 뭐 여학생은 아니고 지금 아르바이트로 살고 있는 그 이십 대에 대한 어떤 조언을 어, 촬영을 했고요. 오늘은 의정부 교육청에서 연락이 와서 어, 의정부의 어떤 초등학교에서 그러니까 저의 강의를 듣기 원하는 교사들의 어떤 모임인 것 같은데요. 무슨 동아리 성격 같아요. 어, 그분들이 학교 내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교사의 그 창의성이란 무엇인가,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강의 요청을 했는데 한 1시간 반쯤일 줄 알았는데 막상 문자를 열어보니까 세 시간 강의네요. 어, 백팔십 분. 그래서 오늘 상당히 오늘 강의가 깊이 들어갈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이제 오늘 강의의 이제 예습 차원에서 이제 중요한 논점, 음, 논점 키워드가 뭔가, 그러니까 학교에서의 에, 교사의 창의적 뭐 교수법. 아, 근데 이 말 자체가 좀 모순이 될 수 있는데, 아, 교육법 또는 음, 교수법으로 과연 아, 아이들의 창의성을 만들 수 있는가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아이들이 배우는, 배우고자 하는 의욕이라든가, 그러니까 그거는 배움의 동기부여, 어, 또는 음, 배움의 방법에 대한 코치, 뭐 이 정도가 더 교수법이란 말보다는 그런 말이 더 어, 창의적, 창의성에 도움이 될, 되는 말인 것 같은데, 오늘은 그, 이런 거, 그러니까 과잉보호, 교, 아, 과잉, 과잉 전달과 아, 과잉보호라는 키워드로 어, 어떻게 이제 우리 교육이 아이들의 창의성을 죽여왔는가에 대해서 음, 그 논점으로 오늘 강의를 진행해 보고 싶은데요. 일단은 지금 정경유착 문제는 아, 국가가 한국의 기업들, 특히 대기업을 과잉보호해왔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에, 이 전체 세계가, 세계 시장이 하나의 플랫폼으로, 어, 그러니까 인터넷과 이제 인공지능이 발달하다 보면 더 플랫폼이 이렇게 융합이 될 텐데, 음, 어쨌건 뭐 트럼프가 아무리 지금 보호무역, 어, 그 자국이, 자국 이익을 우선하는, 자국 일자리를 우선하는 그런 방식으로 정책을 펴도 이 아이씨티의 글로벌 플랫폼의 융합을 막을 수는 없거든요. 그 흐름이 더 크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지금 트럼프 정책은 오래가지 못할 거다, 이런 전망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국내에서 우리 정부가 대기업을 과잉보호를 했기 때문에 에, 좀 뭐랄까요, 재산을 부풀리기가 더 쉬웠다, 대기업들이. 그리고 뭐, 어, 노동자들에게 돌아갈 이익을 뭐 덜 주기 쉬웠다. 뭐 여러 가지 쉬웠죠. 어쨌건 돈 벌기가 쉬웠고, 음, 문어발식 확장이 쉬워, 쉬웠고 그랬, 그랬죠. 근데 이 결과는 뭐냐면 국가가, 어, 국내 기업을, 자국 특정 기업을 과잉보호했을 때 그 특정 기업이 거대한 플랫폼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게 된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는 것이죠. 음, 이게 이제 과잉보호고, 어, 과잉전달, 그게 이제 우리 그 경제계에 있어서의 그 과잉보호의 문제점. 그러니까 초창기에는 좀 의미가 있었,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삼사십 년 동안 아, 과잉보호를 함으로써 문제가 더 심각해졌다. 우리나라 대기업이 위기를 맞이하고 있다. 뭐 그런 거고요. 자, 우리 교육의 위기는, 위기는 이제 과잉 전달인데, 우리 교육의 위기는 이 과잉 전달 중에서, 음, 제가 용어를 정의를 해보면은 교육당뇨병, 교육비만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교육 당뇨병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어, 인간이 당뇨병이 걸릴 때, 어, 과도한 당분이 들어갔을 때, 에, 그러니까 인슐린이 두 가지 반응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당분이 내가 굳이 이 당분을 근육이나, 아, 이런 데 전달 안 해줘도 늘 많은데 당분이, 그러면서 인슐린이 게을러지는 현상이 있고요. 또 하나는 당분이 있을 때마다, 어, 이게 전달을 해주는 게 당분이 적당히 들어오면은 이게 지치지 않고 전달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에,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인슐린이 너무 피곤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췌장이 지쳐가지고 망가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그게 이제 그 두 가지 경우를 뭐 일형 당뇨병, 이형 당뇨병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에, 그런데 우리 교육에서 문제가 뭐냐면 근육이, 그러니까 근육에 당분이 전달됐을 때 전달하는 이유가 뭐예요? 어, 인간은 원래 운동을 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몸을 움직여야 되는데 몸을 안 움직여 버리는 거죠. 그 당분의 그 소비를 안 해버리는 거죠. 안 해버리기 때문에 어, 인슐린이 작동하는 데 있어서 이제 오작동, 오작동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그럼 우리 교육에 있어서 문제가 뭐냐? 아, 제가 이제 그 예전에 에, 중학생을 위한 서울대 공부법, 그 다음에 뭐 전격골 서울대 가다라는 책을 쓸 때, 에, 학문이란 말이 어디서 나왔는가에 대한 그 챕터가 있어요. 그게, 아, 아, 또 그 다섯 가지를 다 잊어버렸는데, 심문 독행, 심문 독행이란 말이 굉장히 그, 에, 그 학이 뭐였더라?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어쨌건, 어쨌건 학문이라는 것이 에, 학문 독행의 줄임말이다. 이런, 이런 식의 그 챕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 깊, 깊게 물어보고 널리 박학 심문, 어, 박학 심문 신사 명변 독행, 아마 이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박학 널리 배우고, 심문 깊이 있게 물어보고, 신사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명변 그것을 발표해보고, 그 다음에 독행 독실하게 실행해본다. 박학 심문, 심문 신사 명변 독행, 이 다섯 가지 문구에서 우리가 학문이라는 것이 그 단어가 이제 이게 축약이 된 거죠. 축약이 됐는데, 에, 근데 이게 그렇다는 건 그, 뭐랄까, 어, 뭔가 이름을요, 이렇게 너무 축약해 버리면은 그게 좀 왜곡되는 경우가 생기는데, 박학심문, 음, 신사명변 독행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명변과 독행이거든요. 근데 사실 명변보다 음, 더 중요한 게 독행이고, 그러니까 명변과 독행이라는 것은 신사는 중립적인 것이고, 박학, 심문, 신사 이게 이제 교육이고요. 명변과 독행이 실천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근육을 쓰는 거예요. 박학, 심문, 신사 같은 경우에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에, 박학의 경우에는, 어, 당분을 집어넣어주는 것이고, 그리고 인슐린이 이제 그 인슐린이 교사죠. 그러니까 인슐린이 그 당분을, 지식 정보를 에, 근육에 전달을 해주면은 근육은 뭔가 명변과 독행을 통해서 근육을 쓰는, 실행해보는 것이 즉시 즉시 이렇게 이어져야 되고 순환이 돼야 되는데, 어, 우리 교육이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입시 위주라든가, 음, 그런 어떤 경쟁 위주로 가다 보니까 명변 세 가지가 빠지게 된 거예요, 사실은. 아니, 네 가지가 빠졌네요, 보니까. 박학, 심문, 에, 신사, 명, 명변, 에, 독행에서 심문, 신사, 명변, 독행 네 가지가 빠져버린 거예요. 즉 오로지 박학, 박학, 박학이에요. 예. 뭐 질문하는 시간도 별로 없고 생각하는 시간, 발표하는 시간, 실행해보는 시간이 별로 없는 거죠.
교육 당뇨병에 걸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당분이 많이 쌓이게 되면은, 어, 그것을 간이라든가 처음에는 근육에 저장하다가 그 다음에 간에 저장하다가 더 이상 이제 저장 공간이 없으면 비만, 팻, 지방이 되는 거잖아요. 그게 교육 비만이죠. 그런데 교육 당뇨병하고 교육 비만에 한번 걸리게 된 두뇌는 점점점 운동하기 싫어지고 몸이 무거워지니까 점점점 운동하기 싫어지고 계속 이론 내에서만 시험 문제를 맞히는 방식의 그 박학 차원에서의 활동에 머무르게 되고, 그리고 실제로 신, 심문, 신사, 명변, 독행을 해야 되는 사회생활 또는 글로벌 경쟁에서는 아이들이 헉헉거리는 거죠. 이미 교육 당뇨병과 교육 비만에 걸려있기 때문에 당분을 어떻게 처리할지 모르고, 모르는 것이죠. 즉 데이터 마이닝 같은 게 안 되는 겁니다. 아, 아주 창의적인 편집 같은 것도 안 되고 어떤 주제를 선정해서 어, 논문을 쓰는 거, 어, 새로운 리포트를 쓰는 거 이런 것도 좀 안 되고, 이게 이제 과잉 전달이죠. 어, 당분의 과잉 공급과 어, 비슷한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학교 내에서 어, 이제 초등학교 또는 중학교 때까지인데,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저는 이제 선행학습 금지법을 비판하는 칼럼도 쓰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전 과목을 전 과목에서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려고 해버리면 그게 이제 너무 지나친 과잉 전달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좋아하는 것에서만 더 깊이 있게끔, 음, 더 어떤 심층적인 지식을 맛보게 하면서 더 그것을 더 심층적인 것을 맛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구, 땅을 파야 되잖아요. 파는 데 있어서 노동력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심문, 신사, 명변, 독행이 더 강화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초등학교 사 학년 레벨, 오 학년 레벨 이런 식으로 전과목, 어 그래 니네들이 대학, 어, 대학에 가서 수학을 하려면은 이 정도의 지식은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자꾸 전달, 전달, 전달 이게 이렇게 돼버리면 박학의 차원에서 아이들이 교육비만과 교육당뇨병에 이미 걸린 상태에서 대학을 가게 되는, 또는 이미 초등학교 때 교육비만과 교육당뇨병에 걸린, 어, 걸린 상태에서 중고등학교 십 대를 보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는 것이죠. 아, 그래서, 어, 피비엘이라든가, 어, problem base 또는 project base learning이라든가, 어, flipped class, 어, 맞나요? 그러니까 거꾸로 교실이라든가, 아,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할 것을 찾고 묻고 생각해보고 정리해오고 그리고 그것을 교실에서 발표하고 그리고 발표된 것을 하나의 교재로 묶고 또 교재로 묶은 것을 또, 어, 다른 친구들한테 다른 후배들한테 또 가르쳐보기도 하고 어, 또는 이제 그것이 사회적으로 뭔가 실천 가능한 일이라면은 음, 그 뭐 대학생들을 따라서 또는 기업, 기업인들과 함께 에, 뭔가를 실천해보고 일해보고 실험해보고 하는 그런 어떤 독행의 단계까지 에, 초등학교 내에서 또는 중학교 내에서 중학교 자유학기제를 통해서라도 있어야 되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유학기제 자체가 어, 중학교 때 일 년 가지고는 부족하다고 보는 거죠. 자유학기제는 사실 격년제로 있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어, 일, 이 학년 것에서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골라 선별해서 하고, 그다음 초등학교 이 학년 올라갔을 때는 일 년 동안 그 어떤 자유학기제 개념에 이 아이만의, 에, 신사명변 독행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준다거나, 그러니까 독행을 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그 사회에 나가서 뭔가를 참여한다라는 것이거든요. 프로 아티스트나 프로 직업인들과 함께 뭔가를 협력해 보는 것, 그것이 독행이란 말이죠. 그래서 자유학기제는 수시로 거의 격년제로 또는 아이가, 어, 박학, 어, 박학의 차원에서 이 년간 머물렀다면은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 년마다 한 번씩에 그 이후에, 에, 심문 신사 명변 독행의 과정이 있어야만이 아이들이 교육당뇨병, 교육비만에 걸리지 않고 그것이 창의성에, 에, 도달하는 아주 기본적인 컨셉이다. 아, 그러니까 심문 신사 명변 독행이 따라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에, 뒤에 쓰레기